안녕, 탐미세계예요. 오늘은 공지가 있어서 조금 일찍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 바로 7월 29일 토요일, 바로 내일이죠. 네, 바로 내일 제가 오프라인 인형 행사를 참가합니다. 어디서 하냐면 부산 경성대 주변의 카페에서 하고, 자세한 주소 같은 거는 밑에 더보기란에 제가 적어 놓을게요. 네, 손목인형 행사고요. 처음 나가는 그런 행사라 조금 떨려요. 그래서 오프라인에서 판매할 액세서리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초커, 레이스 초커고요. 초커 끈을 잘랐고요. 저는 이런 연결고리를 샀고요. 진주들을 달아줄 건데요. T핀에다가 끼워 넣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이거를 이렇게 완성이 되죠. 일일이 칸마다 이렇게 진주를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정하는 것도 박아주도록 할게요. 근데 어딨지? 이렇게 인형 초커가 간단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다양한 디자인의 초커를 여러분들 인형한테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탐미세계였고요. 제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밑에 구독과 좋아요 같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제가 만든 초커들은 오프라인 인형 행사에서 판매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